실장님이 이제 이거 하면
어, 부원님 저 안 본 사이에 이거 완전 많이 바뀌었는데요?
어, 좀 바뀌었어요.
근데 꽃들이 또 많아졌네요.
<laughs> 사실은 줄었다?
<laughs> 어?
많이 줄었어요. 왜냐면 요즘에 그 꽃 공급이 원활치가 않아요. 그래서 더 드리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진짜 많죠.
이렇게 많은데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이렇게 꽃이 없는 상태로 왔잖아요.
예.
근데 얘들 사이에 이제 꽃몽우리가 생기고 꽃이 피는 거야.
아, 그래서 풍성해 보이는구나.
오, 그리고 세상에 내가 요즘에 얘들 아침에 볼 때마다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이제 저녁이잖아요.
예.
저녁이니까 그런데 아침에 딱 나와서 아침 햇살을 받으면 너무 좋은 거야. 오늘 아침에 진짜 날씨 좋았던 거 알죠?
아, 해, 해놨어요. 맞아.
진짜. 근데 아침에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얘가 이름이, 얘 이름 뭐야? 연지투. 어, 그 연지투라고 하는 꽃이야.
연지투는 뭐예요?
아, 진짜 이게 제린이를 떠나서 야, 태어나지도 않았어.
아,
제라, 제라늄에는.
아니, 무슨 연지투.
어쩜 세상에 나랑 같이 있으면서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그 연지 원도 있어요?
있겠지. 나도 못 봤어.
아,
<laughs> 뭐 그런 거 다 제끼고 꽃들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진짜 자랑하고 싶더라고요. 여기 뒤에도. 그래, 내가 언제 한번 실장님이랑 같이 있고 싶은데 우리 왜 이렇게 시간이 안 나?
아, 저 공부 때문에 바빠요.
그러니까 요즘 그거 하느라고 우리 담당이니까요. <laughs> 진짜 바빠요 요즘에. 자, 이런 꽃들도 보세요. 요게 꽃, 얘가, 어, 얘가 이름이 뭐야? 그린 영웅? 아, 그린 여울. 저도 이름 다 몰라요.
어, 저랑 비슷하네요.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어디서 비슷하다는 소리를 해. <laughs> 나 그래 좀 알아. 나 아까 연지투는 알았잖아.
원은 모르셨어요.
<laughs> 있다니까. <laughs> 있다니까. <laughs> 그리고 얘는 어, 오렌지 크리미. 아, 진짜 이쁘죠. 오렌지 크리미.
어, 색깔이 그냥 색깔 따라가나요, 이름이 그럼?
거의 내가 보기에는 연상이 되는 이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음,
뜬금없는 이름들도 있어요. 얘 아직 못 봤지만 별빛 메리골드거든요. 아마도 별빛 메리골드? 그렇다면 노란색이 좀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꽃이 펴봐야 알아요.
아,
그런데 우리가 대충 상상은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얘는 에이미라고 하는데 꽃이 너무 작죠. 사실 여름에, 여름에 필 때 요 상태가 사실 정상이기는 해요.
아직은, 응. 여름에는 잘 안 피니까요.
예, 왜냐면 아직, 그리고 올해는 유난히 죽인 것도 많다고들 얘기들 하시고 나도 그랬잖아.
어, 맞아. 많이 죽이셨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실장님이랑 나랑 물 주는 스타일이 틀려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올해 유난히 비가 미치도록 오지 않아요?
작년보다. 어, 어, 그, 맞아요.
오늘 날씨가 뭐 이런 딴 세상에 온 것처럼 너무 그렇게 맑은 날이 없으니까, 심지어 부산 쪽은 오늘도 비었다고 그러대?
걔는 내일도 오고 계속 오는 것 같아요.
아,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하다.
요번 주 내내. 예.
그러다 보니까 꽃이 잘 안 펴요. 아. 꽃이 다 뭐야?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한 상황인데.
올해는 실내인데도 왜 안 돼요? 밖에 아니잖아요.
우리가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였잖아요.
그때 안 펴서.
어, 그래서 그리고 얘들은 이미 실내에 있던 애들이 실내에 있으니까.
아,
그래서 꽃이 피는 거고. 이 비바 마들렌 꽃 보세요. 너무 크지 않아요? 진짜 예쁘죠?
그 쟤네에 비하면 너무 크네요.
그치? 꽃볼 자체가 너무 다르죠? 이렇게.
예.
어, 이렇게 달라요. 가까이서 보면 정말 예쁘거든요. 진짜. 여기도 보고 얘도. 이게 오덴시의 첸탈이라고 하는 애인데 너무 섬세하죠?
어, 얘네는 그라데이션 돼 있네요.
응, 그라데이션. 오, 그라데이션. 오, 그런 것도 알아.
아,
<laughs> 미술학원에서 한 이십 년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아주 그냥.
아, 그, 아우.
<laughs> 로즈 미지아로 K라고 하는 꽃인데요. 이게 로즈처럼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이 이제 사실 빛을 좀 많이 받고 정말 선선한 상태 최상의 조건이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얘도 정말 쪼글쪼글한 로즈가 형성이 잘 되고, 네, <laughs> 제가 손톱이 아, 너무 더럽다.
어, 그러네요.
나 요즘 손톱도 안 깎고 막 <laughs> 정신없어 정신이. 이런 애들이 그렇게 예쁘게 피더라고요. 어, 여기도 보면 어, 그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비슷비슷한데 우리는 좀씩 달라.
음, 다 얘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어, 맞아요.
색깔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잎도 다르다고. <laughs> 얘 봐요, 진짜 장미 같죠? 이게 antique rose라고 하는 애인데, 어, 그러니까 말한 antique이라고 하는 게 옛날서부터 이렇게 약간 고전적인 그런 뜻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고전적인 장미 형태를 갖고 있다고 해서 antique rose인데 그냥 딱 봐도 장미같이 생겼잖아요.
예.
어.
어, 요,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예.
어, 여기, 여기, 요, 지금 바로 여기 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미스라이트도 이제 꽃이 폈는데 아무래도 여름 꽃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화려하게 그러진 않더라고요.
예, 맞아요.
이제 중간에 지고 새로 꽃대가 이렇게 이제 실하게 올라오는 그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음,
일어나고 보면 꽃 펴 있고, 일어나고 보면 꽃 펴 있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꽃 핀 모습들을 제가 새롭게 보면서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얘 파샤트도, 파샤트도 얘도 많이 유명한 꽃이에요.
그래서, 어머,
좀 오래돼서 많이 유명해진 꽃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폈고 요 안에도 보세요.
음,
요런 꽃도 있어요. 제라늄에.
어머머.
이쁘죠? 얘도 그렇고. 얘는 지금 빨간색이 워낙에 안 받는, 그러니까 카메라가 그래요. 빨간색을 잘 못 받아줘서 그런데 핫핑크처럼 보이죠? 근데 요거보단 조금 더 연한 핑크 그런 느낌이죠.
예.
음, 그리고 요 밑에도 지금 꽃들이 피어가고 있고 많죠?
음, 많다, 많다.
진짜 많아요. 여기도 그렇고 이제 저쪽도 저쪽도 가보면 또 많은 꽃들이 있는데 요즘에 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꽃을 보여드릴게요.
어, 어, 뭔데요?
보른홀름이라고 하는 꽃인데 얘는 화-, 실물이 이 화면보다 백 배 더 이뻐요. 보세요.
저,
완전 형광빨강이죠?
이거 못, 어, 못 잡네요.
못 잡죠? 못 잡아요.
여긴 다홍색 같, 막 색깔이, 어.
낮에도 잡아보려고 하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이 색깔이 안 잡히더라고요. 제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꽃이었는데 그런 걸로 치자면 얘도 나 어제 저녁에 얘를 갖다 예쁘게 찍어보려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얘도 실물하고 너무 달라요.
어, 색깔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맞아, 얘도.
얘는 오렌지에 가까운 빨강색이잖아요. 얘는 거의 검정에 가까운 빨강색인데 이게 둘이 같이 갖다 놓고 보면 둘 다 너무 못생기게 나온 빨강색이야.
그리고 둘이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색이.
응.
근데 아니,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른, 응, 완전 다른 색인데 이거를 못 잡아내더라고요. 모든 카메라들이 붉은색은 번짐 현상 때문에 그러더라고요. 아까 연지 투 있었죠?
네.
얘는 이월이에요.
아.
삼월 아니에요.
<laughs>
이월이에요. <laughs>
어, 이름들이 참.
근데 얘를 보면 이제 곧 얘가 본래 가진 모습들이 만들어지겠다. 보통 이렇게 완똥이라고 해요. 완전히 동그란.
아, 그걸 완똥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완볼이라고도 하고 작년에 봤잖아요. 그렇게 생긴 것들.
어, 그랬는데, 어, 왜?
얘들은 그런 형태를 다 갖춰야 되는데 아직은 그 형태를 못 갖추고 있고 얘가 그나마 지금 이렇게 밀도에 있는 완볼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얘도 지금 밀도가 좀 높아지고 있고 얘도 이쁘죠.
음, 예, 어.
음, 얘도 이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면 얘 여기 꽃핀 것 같죠?
아, 꽃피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얘 몸 때문에 몸을 키우려고 일부러 잘라서 여기 흙에다 꽂아놨어요.
아, 요렇게.
어, 왜냐하면 더 건강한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지금은 꽃을 잘라줘야 되거든. 다른 애들보다 몸이 좀 작고 지금 노란 잎이 생겨가지고 약간 거-, 어, 힘들어하는 게 보여가지고 일단 잘라줬어요.
힘들,
어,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하고 또 이쪽도 안쪽도 보면 얘도 이쁘죠. 근데 비슷비슷하죠 다들.
다 비슷해요.
근데 이름은 다 다르답니다.
아, 그렇죠.
어, 다 달라요. 그걸 일일이 열거해드리기는 참 그래요.
제, 이건 뭐예요?
어, 이제, 이제 모주라고 얘기해요. 이제 다 큰 애들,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 그런 애들 잘라가지고 삽목 오늘 쫙 해놓은 거.
아, 이거 다요?
오늘, 오늘 하루도 정말 바쁘게 보냈어요. 이렇게 해서 해놓지 않으면 그 종이 보존이 안 돼요.
아, 아, 장난 아닌데요?
응, 보존이 안 다 보니까. 어, 근데 다 살렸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김미숙 고수님이랑 같이 했거든요.
<laughs>
다 살지 않을까?
아, 맞아.
어, 그러니까 건강한 애들한테서 이렇게 얻어낸 거라서 아마도 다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지죠.
아, 일 차가 저거, 이 차가 이거예요?
음, 너무 예쁘죠?
아, 얘는 많이 봤어요, 얘. 그쵸?
오컬드 쉘드.
어, 맞아. 이름 들어본 것 같아요.
어, 어, 걔가 죽었어요.
맞아.
얘를 남기고.
아, 남기고 떠났네요.
그렇게 만드는 거야, 저렇게. 남기고 떠나게.
아,
근데 예쁘죠? 물도 잘 들고.
어, 그러니까 얘, 얘는, 어, 생각나요.
어, 얘는 부작용.
근데 부작용 치고 괜찮은데요?
너무 예쁘, 예쁘게 난 부작용이라 앞으로도 이런 부작용을 계속 할까 생각하는데 얘도 오콜드 쉘드예요.
예. 얘도 다른 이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부작용.
아니에요. 아니에요. 같은 종인데 어떤 차이가 있었느냐면 얘가 식물 등을 좀 센 데다 놨어요.
딴 데.
그랬더니 이 색깔이 되고, 그리고 얘는 이제 정상적인 상태에서 이렇게 된 거지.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잘못된 건데 탄 거지.
탔네요.
근데 너무 예쁘게 탄 거지.
아. <laughs>
그래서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그리고 이제 얘도 같은 오콜드 쉘드잖아요. 근데 얘, 그러니까 얘랑 얘랑 다 같은 애들이야. 같은 애들인데 이렇게 달라요.
근데
심지어 얘, 아, 얘는 아니다. 얘는 아니고, 어, 얘는 아니고.
얘는 아니야.
이렇게 다르더라고.
어, 신기하다. 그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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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 조명에 따라서 이렇게 틀린 거잖아요.
어, 조명, 어, 어. 식물 등의 이제 그, 저기, 그 영향력?
음,
왜냐면 제가 여기서 많은 식물 등을 쓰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 그 태양벨 같은 경우는 색이 어, 요렇게 나오는 형이에요. 요렇게 본래 가지고 있는 형질을. 그런데 제가 중국에서 가지고 온 아주 센 게 있거든요.
아, 어, 네.
거기다 놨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나름 마음에 드는 거야.
어, 이거 괜찮은데요?
어, 그래서 나 이거 계속 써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가 아마 화이트킹인가? 아, 사랑투다. 얘는 사랑투.
사랑 투,
어, 사랑투. 어, <laughs> 아까 연지투, 사랑투, 이월이 막 이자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예쁘죠?
<laughs> 양투.
어, 애기를 갖다 삽목해가지고 벌써 이렇게 변했어요.
어, 어, 삽목한 지 꽤 오래됐나 봐요, 그럼요.
아니, 뭐 그렇게 안 됐고, 잠깐 팔월 삼일 날 그때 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 달이 안 됐어요.
왜 이렇게 많이, 커- 되게 많이 컸는데, 그럼요?
이게 식, <laughs> 내가 비밀 알려줄까?
아, 뭔데?
식물등.
어머, 근데 진짜 대, 우와.
<laughs> 진짜 효과 있더라고. 진짜로 제가 하면서 이렇게까지 꽃이 이렇게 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그러게요.
어, 근데 이렇게 꽃이 폈더라고.
지금 구월 일 일인데, 예.
그러니까 한 달이 채 안 된 거지. 어, 삽목에서 여기까지 가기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실내지만 그런 효과들 때문에. 그런데 지금 오늘 밖으로 많이 나갔어요.
어, 왜, 왜 나가요?
선선해서.
아, 날씨 좋아서.
어, 날씨가 아침에 나 양, 모든 문을 다 열어놨잖아요. 왜냐면 안에보다 바깥에가 더 시원한 거예요.
어, 맞아. 아침, 저녁은.
어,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제는 밖으로 내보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얘네는 꽃이 거의 없네요.
어, 꽃이 왜 그러냐면 여기는 어, 제가 아예 작정하고 이렇게 실험 중인 아이들, 그리고 제가 이제 번식을 좀 시켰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종들, 뭐 이런 애들이 이쪽에 있어요.
예. 아,
우리는 다른 꽃들은 되게 이 색깔들이 많거든요. 이 핫핑크, 핑크핑크한 애들.
예.
근데 의외로 제라늄은 없어요. 얘 이름이 어, 선라이즈 모나리자예요.
음, 모나리자.
어, 모나리자인데 얘가 요렇게 핑크가 예쁜 핑크거든요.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많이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얘도 이렇게 여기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얘도 antique rose예요. 근데 모주라고 그래요. 여기서 이제 잘라서 삽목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얘를 갖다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있고.
아.
아우, 나 너무 불쌍해 죽겠어. 아주 그냥. 얘 저기 golden, golden anniversary.
잠깐만, 얘 밖에 있을 때 되게 풍성했던 애 아니에요?
걔예요? 어, 걔예요.
그쵸? 헉, 근데,
이번, 이번 여름을 나면서 너무 못생겨진 거지.
어머.
그런데 얘가 지금 살아나고 있고 아주 이제 꽃도 제대로 피고 있고 다행히 무름도 별로 없고 무름 있는 가지들 다 잘라주고 막 이런 작업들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차-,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응, 그래서 얘는 좀 각별히 지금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이런 거 있잖아. 옛날부터 같이 했기 때문에 더 그래도 죽인 애들이 많다고.
어, 맞아. 아, <laughs> 제가 모르는 것 뿐이군요.
그, 어, 어. 그리고 얘는 이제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어, 꽃이 되게 특이하죠. 동그래가지고.
어, 넓적하고.
어, 넓적하고 진짜 넙대대.
어, <laughs>
어, 야, 약간 러시아 미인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얘 이름이 예거서스 보레라고 하는 애인데 그 전에 그 라리마 온실에서 제가 선물 받아서 온 애예요.
아.
걔, 응, 얘가 그렇게 예쁘고 많은 분들이 이거 엑스칼리버를 그렇게 탐내시더라고.
음. 이게 왜?
그러니까 색 이쁘니까 잎이. 그리고 많이 죽이시고 또 찾고 또 찾고.
음.
그래, 그래서 <laughs> 요번에 놓으시면 찾고 이거 하는데 이거 또랑또랑님 거예요.
아, 어, 찡!
<laughs> 내 거야 하고 찍어놓고 여기서 달구, 달구고 있답니다.
<laughs> 어, 아무도 건들 수가 없네요.
<laughs> 아무도 건들 수 없어요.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아, 저기 그때 우리가 그 저기 그 뭐지?
만, 샤넬!
명품백 이름이었다. 샤, 샤, 그 로즈 샤넬인가?
하여튼 무슨 샤넬, 맞아.
어, 샤넬 이름도 없는데, 어, 걔예요, 걔, 걔. 걔가 이번 여름에 살아남아가지고 또 꽃을 피려고 기다리고 있네.
이야.
그, 그러니까 참 희한해. 그리고 <laughs> 요런 쬐끄만 소주잔에 들어가서 꽃을 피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꽃을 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어, 왜요?
왜냐면 얘가 피코티 핑크인데 뿌리를 안 내렸어요. 뿌리를 내려야지만 되는데 꽃 피는 데다만 정신을 팔리고 있어서 얘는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 피코티 핑크가 정말 화려하고 예쁜 아이였었는데 걔를 모체를, 그러니까 모주라고 하는 애를 제가 요번에 꼴랑 보내버린 상황이 됐고요.
아.
얘가 웨딩 피코티 같은 종류가 아니라 얘는 피코티 핑크고 얘는 웨딩 피코티라고 하는 애거든요.
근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비, 비슷하죠? 그러니까 내 말이 <laughs> 그냥 같은 걸로 합시다.
네. <laughs> 네.
그냥 피코티. <laughs>
제 눈에는 어, 비슷하고.
어, 어, 그죠?
<laughs>
다들 그렇죠. 어. 여기에서 참 많은 애들이 지금 또 자라고 있어요.
아니, 근데 다 소주잔에 있네요, 애들이.
음, 그리고 다른 데보다 제, 저희가 좋은 것만 이렇게 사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예.
그래서 얘들은 다른 애들보다 좀 건강할 거예요.
어, 음.
어, 어, 다른 애들보다 건강한 그런 상태고.
잠깐, 얘가?
음, 어떤 거요?
제가 삽목한 거죠?
아, 실장님 그거야. 어, 맞아, 맞아.
그쵸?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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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거.
저, 저 잘 알죠?
오, 진짜. 그런데 물 줘야 되겠다.
<laughs>
말렸다, 말렸다. 얼른 물 주러 갑시다.
얘 왠지 낯이 익는 거예요. 컸는데도.
그러게, 그러게.
아, 나름 내가 했다고 또.
어, 그렇구나.
<laughs>
말도 안 되게 이대로 훅 꽂아가지고 살린 개잖아요.
근데, 와, 잘 자란다.
어, 자, 잘 자란 것도 그렇지만 더 잘 자랐었는데 얘가 저 안쪽에 있어서 물 주는 걸 깜빡했나 봐.
예.
그래서 지금 요런 상태거든요.
아.
물을 좀 실컷 줘서 저도 요즘 날씨가 그 리갈 제라늄 아이들은 물을 좀 실컷 줘도 되더라고요.
어, 왜, 왜, 왜죠?
단지 선선해서.
아, 선선해서.
이제는 잠에서 깨서 활동을 할 때가 돼서 그런 거예요.
여름 지났으니까요.
어, 여름 지났으니까. 그래서 요즘에 그 댓글 중에 요즘 물을 언제부터 많이 줄 수 있나요? 라고 하는데, 어, 요즘 저녁 때 주실 때는 좀 생각대로 그냥 편하게 주셔도 돼요. 어, 그리고 리갈에 한해서.
음. 아, 리갈만.
어, 리갈은 이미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물을 일이 별로 없어요.
아, 그리고 탄탄, 어.
어, 탄탄해서. 그래서 이런 아이들 같은 괜찮고 내일 와서 보시면 이런 데가 다시 짱짱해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야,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 알아본다.
<laughs> 잘 자, 그쵸, 저, 왠지 낯이 익어요.
어, 내 새끼는 정확하게 알아보네, 진짜.
<laughs> 그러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laughs> 어, 본인은 요거 뿌리가 뭐예요? 지난번에 꽂으신 거예요?
어, 맞아, 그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뿌리가 풍성했나요? 그때도? 아니.
콜레우스 그때 꽂았을 때는 처음에 여기 막 누런 잎 떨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다 죽을 것처럼 그러는데 한번 잎 떨어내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선 이렇게 뿌리가 확 올라와요. 진짜 많죠. 거기 걔만 그런 거 아니야. 같은 날 꽂았던 애들 전체가 다.
아, 어머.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래요.
원래 이렇게 잘 커요, 얘도?
네.
아. <laughs>
콜레우스는요, 물에다 꽂기만 하면 삽니다. 그러니까 난이도로 봤을 때 최저. 그러니까 키우기 난이도는 정말 점수가 제일 낮은 애.
아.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애가 콜레우스고요. 특히나 얘는 다 그 안, 종 안에서도 보통 콜레우스가 알록달록 하거든요. 근데 얘는 연두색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겨울철에 그렇게 어, 좋던데요?
그러게요.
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얘를 좀 많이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얘 왜 이렇게 얼룩얼룩해요?
얘 본래 이름이 제브라니까. 얼룩말이 얼룩말.
아.
예, 얼룩말이라서. 그리고 얘 지금 새순 돋아 오르잖아요.
요, 요거요? 어.
어, 여름이 신난 거예요. 이 여름이. 그런 애들, 어, 그런 애들이 있어요.
얘가요?
사실 요번에는 칼라데아도 내내 습하다 보니까 잘 됐어요. 얘, 얘 제가 지금 요번에 수경 재배를 하고 있잖아요. 얘를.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화분에다 키우면 거의 죽어요.
아.
그래서 제가 실험적으로 이거 수경 재배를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물꽂이 형식으로 이렇게 살면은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봤더니 어, 잘 살아요.
저 뿌리까지는 다 안 담그시는 이유는 뭐예요?
어, 밑으로 가라고.
그냥, 아.
여기 보면 잔뿌리 보이죠?
예, 예.
요런 게 진짜예요. 요런 거는 지지대 역할밖에 안 해요. 어, 지지대.
아.
그래서 요렇게 살짝 올려서 너무 물에 다 담그지 않고 요렇게 담그는 방식을 한번 생각을 해봤죠.
아, 아까 저 출근하면서 봤는데 얘 왜 이렇게 예뻐요?
얘 이름이 뭔 줄 알아요?
하트! 왜냐 하트 모양이야 지금.
진짜 식물 관심 없어.
<laughs>
그동안 물은 어떻게 줬대? 안스리움.
아니, 전혀 생각 안 나요.
안스리움 생각 안 나요?
<laughs>
이게 그 <laughs> 뭐가 그렇게 안쓰럽느냐고.
안쓰리.
어, 그 안스리움인데 어제 사가졌어요, 얘.
오.
어제 얘하고 얘하고.
아, 그동안에 없었으니까 제가 몰랐던 거예요.
어, 근데 얘가 더 이쁘지 않아요? 칼라디움?
아니, 근데 저 색은 얘가 더 이쁘지 않아요? 그럼 잠깐만, 얘 꽃이 아니잖아요. 이파리잖아요.
어, 이, 근데 꽃이라고들 얘기해요.
그쵸? 예.
이렇게 보면 잎이 이렇게 변이가 돼서 된 거죠. 음, 예쁘죠?
어.
실내에서 키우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뻐요. 어.
이런 것도 귀엽지 않나요?
어머, 아기자기하네요.
제이엠피 칠십칠님이 이렇게 음, 꽂아가지고 오셨고요.
아.
<laughs> 실장님 우리 옛날에 이거 꽂았던 거 생각나죠?
오, 요거, 요거 생각나는 것 같아요.
어, 거기에서 또 잘라가지고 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뿌리가 나가지고 너무 귀염귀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귀여운 애, 응, 귀여운 애들 쭉 이렇게 놨고요.
어머, 어머, 잘났네.
이거는 이제 아메리칸 블루 잘라가지고 뿌리 내리려고 여기다 이렇게 놨어요.
우리 귀여운 애들 모아놓은 데 있지 않아요? 저기, 저기, 아니, 아니, 저쪽 뒤에, 예.
어, 이제 어, 어.
<laughs> 귀염귀염.
이거, 이거, 어, 귀여워, 귀여워.
어.
다이소에 가면 소주잔, 일회용 소주잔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거기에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요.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laughs> 와, 나 너무 신기한 게 그냥 몽댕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꽂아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laughs> 싹이 나와. <laughs> 쟤 내 누군지도 몰라.
<laughs>
<laughs> 그냥 꽂아봤는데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쪽에 쫙 놔뒀는데요. 어, 잘 자라는 아이들도 있고, 뭐 오늘 또 여기에 있는 애 하나 뺐어요. 죽는 아이들도 있고, 어, 삽목을 백 퍼센트 성공을 못해요.
왜 어디 갔어? 아. 아, 그쵸.
어. 음, 근데 아무튼 너무 귀여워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여기 좀 많이 눈이, 눈이 꽂히시나 보더라고요.
어, 귀염귀염.
아, 실장님도 그랬구나.
어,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었죠, 이거.
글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끝.
그런데 예쁘게 보이기는 하겠다 싶기는 했죠.
어.
요런 애들은 이제 그 공중뿌리 있어서 뿌리 나라고, 어, 이렇게 놔뒀고, 여기도 나빌레라 초이도 그렇게 해서 놔뒀고, 이제 곧 뿌리가 내리겠죠?
음.
뿌리가 내리.
내리면은 얘네처럼 이제 심어지는 건가요?
어, 얘는 뿌리 내렸다. 이렇게, 이렇게. 어, 뿌리 내렸다.
오.
얘 이름이 뭐야? 안드레아 소피. 안드레아 소피도 이렇게 뿌리 내렸고, 이쪽에 있는 애들 중에 지금 뿌리 내린 애가 있나? 그것보다도 여기 일일초. 일일초 애들을 제가 여기다가 다시 옮겨 담았어요. 숟가락으로.
아.
그 화분에 씨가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생겼더라고.
<laughs> 참 생명력이 참 강하네요.
어, 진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 봐봐요. 여기 지금 약간 물러있죠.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안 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 무름병 걸린 애를 했더니 이게 안 되더라고, 이게.
무름병 걸린 애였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되는 듯 하다가 죽고 죽고 하니까 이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 썩은 건가요? 아예?
그러니까 이제 일, 병에 걸린 거야, 이미.
아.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혈관을 타고 병이 걸리는 거라서 겉으로 아직 발현을 안 했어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더라고. 이렇게 바뀐 거 몰랐죠?
근데, 이야.
완전히 바뀌었죠. 어. 이게 밤이라서 그런데, 어, 이렇게 보면 또 안에가 예쁘게 보이기는 해요.
우리,
이쪽으로 쭉 한번. 응.
우리 행했는데,
음, 그러니까 그게 한 일주일 사이? 그 사이에 제가 여기 정리도 좀 하고 아침에 엔셜리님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커피를 마시는데 너무 좋더라고.
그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어, 너무 좋더라고. 지금 밤이라서 낮에 그 느낌은 없는데, 어, 제가 인스타에는 올렸어요. 낮에 사진을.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쁘지 않아요?
어, 낮에 사진을. 어, 이쁘죠? 밤에, 근데 우리가 여섯 시에 끝나잖아.
아, 그렇죠.
응, 그래서 좀 마-, 다른 분들한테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 아쉽죠. 밤에 보면 여기서 보는 모습도 되게 이뻐요.
<gasps> 오!
되게 화려하죠? 어, 예.
근데 전 유리병에 비치는 것도 너무 이쁜데요?
그렇죠. 그게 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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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야.
예. 어머, 어머.
<laughs>
근데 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낮에보다.
아, 제가 그래서 좀 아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생각이.
그쵸?
어. 아무튼 오늘 실장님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하니까, 오랜만에 얘기하니까 좋다.
그쵸?
어, 왠지 같은 공간에 근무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또 그렇지도 않고.
<laughs>
어, 그래서 좀 얼굴 맞대고 얘기 좀 하고 싶었는데 오늘 저녁에 이런 기회가 있어서 참 좋네요. 어, 아무튼 오늘 저녁, 아, 오늘 저녁에 저는 이 공간에서 이따가 라방을 할 거예요.
아, 맞아. 또 하시죠.
어, 라방에서 우리 또 봐요. 응. <laughs>
저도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갈게요. <laughs>
네, 우리 그때 봐요.